소수 곱하기 자연수를 계산하기. 오늘은 소수 곱하기 자연수의 계산 방법에 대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움이야, 우리 반 친구들이 1.3리터 주스 4병을 다 마셨어.
우리 반 친구들이 마신 주스는 모두 몇 리터일까?
1.3리터씩 4병이니까 곱셈으로 구할 수 있어.
그럼 1.3 곱하기 4? 그건 어떻게 계산하지?
그럼 지금부터 1.3 곱하기 4처럼 소수 곱하기 자연수를 계산해 볼까?
1.3 곱하기 4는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까요? 1.3 곱하기 4는 1.3을 4번 더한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이 소수의 덧셈으로 바꾸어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모두 얼마일까요? 이와 같이 1.3을 4번 더하면 5.2가 됩니다.
아, 소수 곱하기 자연수는 소수의 덧셈으로 바꾸어 계산할 수 있구나.
이번에는 분수의 곱셈으로 바꾸어 계산해 볼까요? 1.3을 분수로 나타내면 얼마일까요? 네, 10분의 13입니다. 따라서 1.3 곱하기 4는 10분의 13 곱하기 4가 됩니다. 여기서 분자 13과 자연수 4를 곱하면 10분의 52가 됩니다. 소수로 바꾸면 5.2입니다.
소수 곱하기 자연수는 분수의 곱셈으로 바꾸어 계산할 수도 있어.
어떤 방법으로 계산해도 1.3 곱하기 4는 5.2가 되는구나.
여기서 곱의 소수점의 위치를 살펴봅시다. 먼저 13 곱하기 4는 52입니다.
여기에 1.3이 소수 한 자릿수이므로 52에서 소수점을 한 자리 옮겨 표시하면 5.2가 됩니다.
오늘은 소수 곱하기 자연수의 계산 방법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
소수 곱하기 자연수는 소수를 자연수의 횟수만큼 더하여 계산할 수 있습니다. 또는 소수를 분수로 나타내어 분수의 곱셈으로 바꾸어 계산할 수 있습니다. 결국 자연수끼리 계산한 결과에 곱하는 수의 소수점 위치에 맞추어 소수점을 표시해주면 됩니다.
오늘은 소수 곱하기 자연수의 계산 방법에 대해 알아봤어요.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